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심입니다. 오늘은 보수 자유시장 경제의 대들보 정규재 선생의 새로운 논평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검찰 없애도 좋다. 이 한마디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좌파들이 검찰 해체를 외칠 때는 늘 정치보복 당파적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정규재는 달랐습니다. 그는 검찰 해체의 진짜 이유를 꿰뚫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정규재는 말이 너무 어렵다. 맞습니다. 깊이가 있어서 이해하기 힘든 경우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작심이가 아주 쉽게 사이다처럼 풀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왜 검찰을 없애도 된다고 했을까? 정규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검찰은 무소불위의 괴물이다. 없애도 좋다. 왜냐? 검찰은 증거를 뒤집고 진술을 조작하고 없는 죄도 만들어내는 괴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강만수, 우병우 같은 권력자도 당했습니다. 김영삼, 이명박 컷, 박근혜 같은 대통령조차 검찰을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겉으로는 권력의 눈치를 보는 듯해도 실상은 그들만의 왕국을 굴린 겁니다. 정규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괴물이 계속 존재하는 게 더 큰 문제다. 차라리 없애는 게 국민에게 유익할 수 있다. 둘째, 그럼 권력을 경찰로 넘기면 되지 않나? 좌파들이 늘 하던 말입니다. 검찰 권력 줄이고 경찰에 맡기자. 하지만 정규재는 경고합니다. 경찰로 넘기면 더 큰 재앙이다. 왜냐? 경찰은 독립성이 약합니다. 신분 보장도 약합니다. 권력자 마음대로 흔들 수 있습니다. 검찰은 괴물이지만 그래도 독립된 괴물입니다. 그런데 경찰은 권력자의 손에 쥐어진 칼입니다. 칼은 주인 마음에 따라 언제든 휘둘러집니다. 정치보복, 반대파 숙청, 이게 더 쉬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규재는 경찰 이양은 더 위험하다라고 경고한 겁니다. 셋째, 그렇다면 정규재가 말하는 진짜 해법은 뭘까? 그는 단순히 해체 구호만 던진 게 아닙니다. 근본적인 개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입법 포퓰리즘을 멈춰라. 검찰 권력을 키운 건 국회입니다. 표 얻으려고 무분별하게 법을 만들었습니다. 경제 규제, 노동법 위반, 온갖 걸 죄로 만들었습니다. 결국 모든 걸 범죄로 규정하니 검찰이 무소불위의 힘을 갖게 된 겁니다. 정규재는 말합니다. 비범죄화가 필요하다. 쓸데없는 형벌 조항부터 없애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통제 장치를 강화하라. 검찰이든 경찰이든 제멋대로 날뛰지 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수사를 감찰하고 불법 수사는 바로잡고 억울한 사람 만들면 검사도 처벌해야 합니다. 권력을 없애는 게 아니라 국민을 위해 제대로 쓰이게 하는 것. 이게 정규재가 말한 해법입니다. 여러분, 정리해 봅시다. 정규재는 좌파처럼 검찰 혼내주자가 아닙니다. 그는 우리 사법체계의 근본적 문제를 봤습니다. 범죄 만능주의, 입법 포퓰리즘, 통제 없는 괴물 권력. 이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검찰을 없애도 경찰로 옮겨도 또 다른 괴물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논평은 단순한 좌우 싸움이 아닙니다. 어떻게 대한민국을 더 나은 나라로 만들까, 그 치열한 고민 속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게 바로 보수 자유시장 경제 지식인의 통찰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규재의 시각은 우리 이준석의 정치 철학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준석 역시 낡은 진영 싸움이 아니라 합리적 해법을 제시합니다. 금태섭의 검개혁안처럼 무력화가 아니라 진짜 개혁을 말합니다. 정규재의 말도 똑같습니다. 정치 보복이 아닌 국가 시스템의 혁신. 여러분, 오늘 방송에서 기억해 주십시오. 정규재의 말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작심이가 풀어드리면 이렇게 사이다처럼 명쾌해집니다. 검찰, 그냥 없애자는 게 아닙니다. 괴물이 된 권력을 해체하고 국민 중심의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자는 겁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을 바꿀 사람 AI와 데이터로 준비하는 이준석, 그리고 깊은 통찰을 던지는 정규재. 이둘의 공통점은 단 하나, 국민을 위한 합리적 개혁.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십시오. 오늘도 작심이 사이다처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